원리 탄탄 나눗셈식으로 쓰시오. 십오에서 오씩 세 번 덜어내면 영이 됩니다. 그렇다면 덜어낸 횟수가 어떻게 되죠? 세 번 덜어냈죠. 그랬더니 영이 된다. 이때 이 덜어낸 횟수가요, 나눗셈식에서 뭐가 되나요? 그렇죠. 이 덜어낸 횟수가 바로 몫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 나눗셈식을 쓸 때 어떻게 쓰나요? 세모 나누기 네모는 동그라미와 같습니다. 바로 이때 이 동그라미가 몫이 되는 거잖아요. 이때 이 세모는요, 전체 수를 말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때 네모는요, 몇씩 묶어 덜어내느냐? 이때 이 몇에 해당하는 수가 표현되면 되는 것이죠. 네모, 세모, 동그라미로 구분을 해볼게요. 십오에서 이게 세모고요. 그 다음에 네모가 뭐예요? 그렇죠. 오씩 묶어 덜어낸다. 몇 번 덜어낼 수 있느냐? 세 번 덜어낼 수 있다. 그러면 영이 됩니다. 이것을 활용해 나눗셈식을 표현해 보면 십오 나누기 오는 삼과 같습니다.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, 또 삼십이에서 사씩 여덟 번 덜어내면 영이 됩니다. 전체의 수 삼십이에서 몇씩 묶어 덜어냅니까? 사씩 묶어 덜어냅니다. 따라서 이때 네모에 해당하는 수가 사가 되는 것이죠. 몇 번 덜어내니까 영이 됩니까? 여덟 번. 그러니 이때 이 팔이 바로 몫이 되는 거예요. 그렇다면 나눗셈식으로 쓰면 삼십이 나누기 사는 팔과 같습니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이렇게 영이 되도록 덜어낸 횟수가 나눗셈식에서는 몫이 되는 것이다. 나눗셈식으로 써서 표현해 주세요.